실질적으로 안 당해본 사람은 모르거든. 근데 그 사람의 눈빛이라든지 그 사람의 정말 이 뿌리가 썩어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자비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즘 우울증 환자들이 많아요. 공황장애 환자들이 많아요. 신에서 비롯됐을까? 정신병적인 부분에서 비롯됐을까? 뭐에서 비롯됐을까요? 아니면 조상의 환란 속에서 비롯됐을까? 그러니까 옛날 옛날 진짜 조선왕조 오백 년 시절에 우울증이라는 게 있었을까요? 공황장애라는 게 있었을까? 물론 이제 뭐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삼백육십오 일 다 편한 사람은 없겠지만, 어, 자기만의 트라우마적인 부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시대가 하도 흐름이 바뀌고 나서 너무 풍족해서 너무 우울증이 오지 않나? 그러면서 공황장애가 오지 않나? 저는 한편으로 그런 생각도 들어요. 왜냐면은 먹고 살기 급급하면 내가 다른 생각할 편애가 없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먹는 게 넘쳐나는 시절이 됐고, 어, 내가 하고자 하면 뭘 할 수 있는 세상이 됐잖아요. 물론 이제, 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서울역에 가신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일단은 자기가 노력하는 만큼의 대가는 오는 시기는 있다 그래. 물론 이제 옛날에 비해서는 뭐 집 사는 시기도 이제는 글러먹었지. 왜냐하면 아파트 값이 너무 비싸지고, 요즘은 욜로족이라 그러나? 오늘 벌어서 오늘 즐기자? 왜냐면 기대감 심리가 없으니까. 근데 그 와중에 제가 볼 때는 아마 우울증 공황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한 사십 퍼센트 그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위로 바라봐서 그런 경우도 있고, 너무 밑으로 봐서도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대화의 단절. 요즘에는 이제 옛날에는 어 그런 게 없었는데 핸드폰만 가지고 있는 사람, 컴퓨터에 미쳐 있는 사람, 또 자기 방에서 나오지 않는 사람. 그래서 어느 집은 일 단계다, 우리 집은 십 단계이기 때문에 끌어내지를 못한다 그러는데, 일단은 우울증에 걸린 사람, 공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일단 어떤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지를 않으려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의 마음을 누가 먼저 읽어줬을까? 귀신이 발동한 걸 누가 읽어줬을까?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귀신을 보면 미친년, 미친놈이고, 무당의 귀신을 보면은 영검한 걸로 이제 표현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안 당해본 사람은 모르거든. 근데 그 사람의 눈빛이라든지 그 사람의 정말 이 뿌리가 썩어 있는데 겉에 나무 이파리만 치료한다고 그 사람 마음이 치유가 되지는 않잖아. 뿌리를 고쳐야지. 그래서 아마 신적인 부분으로 도래하는 부분도 많고, 조상에서 건드리는 부분도 많고, 또 뭐 집안에 뭘 고쳐서 그게 집안 내력으로 들어가는 것도 많고, 또 어, 자라온 환경 속에서 트라우마적인 부분, 그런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모르는 사람이 가서 읽어주고 끌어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우울증 공황장애를 고칠 수 있는 분들은 뭐 약으로 처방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정신과적인 상담을 해서 풀어내든지, 만약에 그 이제 그 양약적인 현대의학으로 고칠 수 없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신적인 부분이나 조상적인 부분, 또 단지 조상하고 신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그 사람 사주에 그게 약간 읽히는 게 있어. 근데 그런 분들은 그 사람의 마음을 건드려주면 되거든. 끌어내주고. 뻐꾸기 우는 사람 누가 알아주겠어? 내 부모? 아니에요. 내가 내 스스로 내 속에 있는 걸 끄집어내게끔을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심리 상담사 분들이나 아니면 정신과적인 의사 선생님들이 고쳐서 정말 빼낼 수 있으면은 뭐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그런 부분이 정말 어 했는데도 치유가 되지 않는 분들은 가까운 무속인 선생님이라든지 그 집안 내력이라든지 아니면 그 살아온 환경에 대해서 그 집안의 문화적인 부분이라든지 뭐가 못마땅한지 어디서부터 트라우마적인 부분이 걸렸는지 그분을 끄집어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신 선생님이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아프신 분들, 또 주위에 집안에 그런 분이 있으신 분들은 가까운 선생님들을 찾아서 의논 공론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자비암이었습니다.